자, 오늘은 전 시간에도 조금 설명했죠. 했는데 그 연꽃에 대해서 다시 간략하게 또 설명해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전 시간에 이제 연꽃을 피우려고 하면 연못이 있어야 된다 했죠.
네.
연못이 바로 열반이다.
네.
이제 연못이 바로 열반이다. 열반과 연못은 같은 것을 두고 하는 말이다. 이제 경구대로 말하면 열반이라고 말하고, 결국은 열반을 연못으로 비유했다 이 말이에요.
네. 예.
자, 그러면은 연못은 뭐가 필요하냐면은 웅덩이와
진.
그리고 그 진흙탕물과 연꽃 씨앗이 필요하겠죠.
네.
이제 여기 필요한데, 그럼 다른 이제 경구대로 말하면 이렇게 되면은 열반의 구성원리가 돼요.
네.
열반이란 말입니다.
예.
연못은 구성원리가 되는데, 이제 진짜 중요한 거는 여기 이 열반 속에 의지해, 이 열반에 의지해서 이제 연못을 비유했으니, 열반을 연못에 비유했으니 이 연못에 의지해서 연꽃을 피운다 이 말이야. 이제 정상적으로 말하면 열반에 의지해서 반야의 연꽃을 피운다, 이제 이 말이에요. 그 연못의 씨앗이, 연꽃의 씨앗이 마음씨입니다.
네.
마음씨를 연꽃처럼 활짝 피운다는 거야. 그럼 어디에 의지해서? 열반에 의지해서. 즉 연못에 의지해서 연꽃을 피운다 이 말이에요.
네.
그래서 그 연못이라는 게 없으면 연꽃을 피우질 못해.
네.
이걸 본래대로 말하면은 열반이 아니면 마음의 씨앗이 발아하지 못해.
네.
연꽃처럼 발아하지 못합니다. 즉 마음이 활짝 피어나질 못한다는 거야. 이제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그러면 여기에서 또 한 가지는 진흙탕이 뭔가가 중요하죠. 열반할 때 열, 진흙탕 열이잖아요.
네.
이 진흙탕에 해당하는 게 뭔가? 바로 무명번뇌예요. 무명번뇌. 엉망진창인 번뇌, 중생번뇌업장, 그리고 무명객진번뇌업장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번뇌업장으로 인해서 반야를 드러내 보인다. 이제 이 말이거든.
네.
그 진흙탕물에는 웅덩이가 있죠.
네.
결국은 진흙탕물과 웅덩이에 의지해서 연못은 그 속에 존재하고 있고, 그 존재하고 있는 그 연꽃 씨앗이 결국은 그 연못에 의지해서 꽃을 피우는 거죠.
꽃을 피운다. 네.
그래서 반야는 이 금강반야라고 하는 금강반야 바라밀다심이라는 이 마음씨라는 이 연꽃과 같은 마음씨는 열반에 의지해서, 즉 열, 무명격진번뇌망상과 선정에 의지해서 삼매에 의지해서 드러난다.
네. 완전히 지었어요.
이제 이 말이에요.
네.
결국은 열반에 의지해서 활짝 피어난다. 이제 요렇게 정의를 내릴 수가 있겠습니다.
음.
이제 요렇게 이제 이해를 하세요. 그 다음 금강반야의 연꽃이 피어난다. 다른 말로 참다운 마음의 연꽃이 피어난다. 때묻지 않는 연꽃이 피어난다. 이제 요렇게 열반에 의지해서 이렇게 피어난다. 이제 요렇게 되는데 연꽃이 피어날 때 어떻게 피어나냐면은 아홉 잎이 피어난다는 거야. 연꽃이 잎이 9개야.
네.
이 잎이 9개가 뭐냐면은 1식에서 9식을 말하는 거예요. 1식, 제1식, 2식, 3식, 4식, 5식, 6식, 7식, 8식, 제9식 이제 이렇게 하거든.
네. 음.
그 제2 8식까지가 제9식에 합해져서 전체가 무구백정식이 된다. 이 말이야.
네.
무구백정식입니다.
백정식.
그렇게 전체가 연꽃처럼 때묻지 않는, 연꽃처럼 때묻지 않는 이런 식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이 식이 활짝 피어나면은 뭐냐? 바로 반야지혜 활동이 확 드러나는데, 이때 반야지혜 활동이 드러난 게 뭐냐 하면은 이게 바로 삼신사지라는 반야 활동이 활짝 지혜 활동이 피어났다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그럼 이 반야지혜 활동이 활짝 피어났는데 성소작지는 전오식에 포함이 되고, 전오식, 안식, 이식, 비식, 설식, 전오식이라고 그런단 말이야.
네. 네.
그런데 이 전오식은 성소작지란 지혜활동으로 활짝 드러나게 되고,
네.
제6식은 묘관찰지라는 지혜로 활짝 드러나게 되고,
묘관찰지. 예.
제7식은 평등성지라는 지혜활동으로 활짝 드러나게 되고, 제8식은 대원경지로 가는 지혜활동으로 활짝 드러나게 되고, 거기에 하나의 밝은 작용은 제9식이라는 구식이라는 작용으로 활짝 드러나게 된다 이게야.
대원경지. 네.
근데 이것도 역시 제9식도 성수작지에 원래 포함되는 겁니다.
음.
대원경지랑 성소작지 포함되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활짝 드러나게 돼요.
네.
드러나는데 흰 연꽃으로 활짝 피어날 때는 무구백정식을 설명하고 있다.
음. 네.
그러면 연꽃 9개가 다 흰색이다 말이야.
네.
흰색이라는 거는 무구백정, 흰꽃 전체가 제1식에서 제9식까지, 청정식까지, 진식까지 모두가 그 청정식이라는 진식이라는 말하는 거예요.
네. 음.
무구백정식을 말하는데 전체가 무구청정식, 백정식을 의미하고 있다.
네.
이제 이 말이에요.
여기서 홍연은 뭐냐? 활짝 피어난 꽃이 무르익은 걸 말해.
음.
무르익은 걸 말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다른 말로 하면은 대자대비 원력홍심 하죠.
네.
원력홍심에 비유하면 됩니다.
음.
그럼 삼신사지라는 즉 제1식에서 제8식, 제9식까지 전체가 무구백정식 동시에 이게 원력홍심으로 돼가지고 활짝 피어나는 대자대비한 활동이더라.
네.
이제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됩니다. 원력홍심으로 활짝 피어나게 되더라. 이제 이렇게 되는 겁니다.
네.
그리고 연꽃이 이제 피어나면은 오므렸다 펼쳤다 하죠. 오므렸다 펼쳤다 하잖아.
네.
이러고 이게 뭐냐 하면은 삼신사지란 지혜활동이 즉 제1식에서 제9식까지 지혜활동이 걷어들였다, 걷어들였다 펼쳤다, 활동했다 안 했다 이렇게 한다 이 말이야.
네. 음.
활짝 펼치고 펼쳐서 활동할 때는 활짝 펼쳐버리고 걷어들일 때는 오므려 버린다는 거야.
네. 네.
오므리면은 활짝 펼친 모습이 없어지죠.
네.
그러니까 이거는 무슨 말이냐, 지혜활동을 했다, 지혜활동을 했다 안 했다, 했다 안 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 이때 지혜하는 삼신사지란 지혜활동. 이 삼신사지란 지혜활동은 제1식에서 제8, 9식 무구백정식까지 이야기를 하고 있다.
네.
이게 뭔 말인지 알겠어요?
네.
이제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됩니다. 그리고 연꽃에 그 원형 하나에 구멍 9개가 있어.
네.
구멍 9개는 제1식에서 89식이라는 식이 전체가 공하다는 걸 말하는 거예요. 공한 성품이다.
음.
공한 식이다 라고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면 뭐냐 하면은 삼신사지 전체가, 모든 지혜활동 전체가 공한 지혜활동이다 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거예요.
네. 공화.
그런데 그 9개의 구멍이 하나의 구멍 안에 다 들었잖아요. 그건 무슨 말이냐면은 하나의 구멍이라는 거는 뭘 의미하는 거냐면은 대원경지를 말해요.
예.
대원경지.
대원경지. 예.
대원경지라는 공성활동에 이 9가지 지혜활동이 공한 지혜활동이 펼쳐져 있다.
아.
이제 이 말이에요. 그래서 식이 1식, 2식, 3식이 있으니 그게 공하다고 표현하는 거잖아요.
네. 네.
그게 9개의 구멍이요. 9개가 다 1식, 2식, 3식, 9식, 이 무백정식 전체가 공하다는 걸 의미하는 거야.
네.
연꽃에서는. 그런데 그게 하나의 공 안에 있다는 거는 전체가 하나의 공이다. 9개의 공이 하나의 공이다 라는 걸 의미한다 이 말이에요.
음.
그렇게 이제 이해를 하게 됩니다.
네.
그러면은 그 9개의 공이 한 줄기다 이 말이야.
네.
줄기 하나에 연결이 되어 있단 말이야. 그럼 뭐냐면은 하나의 줄기란 뭐냐면은 대원경지라는 그 줄기에 9개의 식이 다 공하다는 것을 표현하고 있다 이게.
그 대원경지 중심으로 9개의 식이 활짝 펼쳐져 있다 이 말이에요.
네.
펼쳐져 있는데 중심체는 대원경지라는 것입니다.
네.
그리고 구식이 다 전체가 공한 성품이면서 하나의 공성이면서 그게 대원경지 중심으로 공한 성품이 펼쳐져 있더라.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 대원경지가 결국은 하나의 공한 성품이야. 연꽃이 활짝 피어난 그대로가 무구백정식이면서 그대로가 공허함이면서 하나의 아홉 개의 공허함이면서 아홉 개의 공허함이 하나의 공허함이면서 하나의 공허하면은 전체가 한 줄기, 대원경지라는 한 줄기로 연결이 돼서 연기활동을 하고 있다. 이제 이렇게 됩니다. 근데 이렇게 이제 연결이 돼서 활짝 피어날 때는 무명객진번뇌망상이라는 진흙이 더 이상 보이질 않는다는 거예요. 연못에는 더 이상 진흙이 보이질 않아.
네. 네.
뭐만 보인다?
그럼 꽃만.
연꽃만 활짝 펴가 보이죠.
네.
그리고 진흙탕물은 오도 간데 없이 보이질 않단 말이에요. 그럼 무슨 말이냐면은 무명객진번뇌라는 게 다 사라져 버렸다는 거예요. 더 이상 이제 연꽃만 활짝 펴가 보인다는 거예요. 거기 무명객진번뇌망상이 뭐냐 하면은 이것은 연꽃을 모르고, 즉 반야라는 지혜활동을 알지 못하고 일어난 문득 일어난 번뇌망상이라서 그래서 무명객진 번뇌망상, 마음을 어둡게 하는 번뇌망상이다.
네.
이제 이렇게 이해를 합니다. 그러면 이제 진흙탕물이 왜 연꽃 밑으로 다 숨어버렸나? 감춰져 버렸나 이게잖아요.
음.
연꽃 피어나잖아.
네.
이게 뭘 의미하느냐 하면은 모든 무명 번뇌망상은 번뇌망상의 참다운 모습은 반야가 참다운 모습이에요. 연꽃이 피어날 때는 진흙이 먼저 올라가 나타나 있었는데 연꽃이 피고 나면은 반야가 앞에 나타나고 위에 나타나고 진흙은 밑으로 숨어버리죠.
네.
그 반야 속으로 숨어버린다 이 소리예요.
네.
숨어버렸다는 거는 모습을 감춰버렸다 이 말이야.
음.
진흙탕물은.
음.
그걸 왜 그렇게 했어요? 실상이 드러났으니 그렇게 번뇌의 참모습이 드러났으니 번뇌는 반야로 다시 그 속으로 모습을 감춰버린다.
참모습이 드러났으니. 네.
이게 모습을 감춰버린다.
음.
감춰버렸다는 거는 모습이 사라지고 안 보인다 이 말이죠.
네.
그 연꽃이 다 드러나면은 진흙탕물은 연꽃 밑으로 숨어버리고 감춰져 버리죠.
음. 네. 네.
모습은 보이지도 않는단 말이야. 요 의미가 바로 열반에 의지해서 반야가 드러나면은 반야를 알지 못하고 일어난 모든 번뇌망, 무명 객진 번뇌망상은 반야 속으로 사라져 버리는 거예요.
분명상.
참모습 안으로 들어가 버리죠.
네.
그럼 참모습이 먼저 나타나 있고 번뇌는 그 속으로 모습을 감춰버리죠. 모습을 감춰서 번뇌 모습은 없는 거야.
네.
그 번뇌의 실상은 반야로 나타나 있는 겁니다.
네.
이제 이래 되죠.
네.
이제 이래 돼 버리면은 번뇌의 모습은 오도 간 데도 없고 아무리 쳐다봐도 없고 그 번뇌의 참모습 반야는 탁 드러나 있다. 이제 이것이 바로 연꽃이 피고 나면은 눈꼴이 움츠리고 펼치고 이 활동만 있을 뿐 진흙은 더 이상 보이질 않는다. 영원토록 보이지 않는다.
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음.
이게 이제 이때 활짝 펼쳤을 때
네.
진흙을 볼 수 있습니까?
없죠.
뭘 봅니까? 연꽃만 보죠.
예.
연꽃이 펼치고, 그때에서의 반야실상만 보게 될 것이다. 만약에 무명번뇌가 보이면은 연꽃이 덜 피는 거야.
네.
그럼 연꽃을 완전히 완연하게, 온전하게 보겠어, 안 보겠어요? 못 보지요.
네.
이거를 성불이라 말하지 않아.
네.
그러면 연꽃이 활짝 피어났을 때는 거기는 진흙을 볼 수가 없어. 연꽃만 보지. 이때를 우리가 성불이라고 견성이라 해야 돼. 그리고 연꽃이 활짝 만발했을 때 그때 이제 반야의 실상을 보게 되고 번뇌의 모습은 쳐다볼 일도 없는 기라요. 이제 이해가죠? 그럼 웅덩이는 보입니까? 안 보입니까? 연못, 연못.
아, 연못은 보이죠.
연못 보입니다.
그래서 선정과 지혜만이 드러나 있다.
음.
이렇게 이야기해요. 삼매와 지혜만이 드러나 있다. 삼매만이 드러나 있다. 이제 이해갑니까? 반야 삼매만이, 반야 선정만이, 선정 대지혜광만이 활짝 들어가서 이걸 일대를 뭐라 그러냐면 정의 등지라고 해요.
음.
정과 해가 같다 이 말이에요. 정의 등지란 정의 해를 갖추고 해에 정을 갖춘다 해가 정의 등지 같다. 등은 같다는 말이고 지는 갖춘다는 말입니다.
음.
그걸 갖다가 뭘로 설명을 하냐면은, 뭘로 비유를 하냐면은 정은 태양과 같고 해는 그 태양의 빛과 같다 그래서 그 빛하고 태양하고 그 따로 있을 수 있어요?
없지.
없습니다.
그 태양 그대로가 빛이고 빛 그대로 태양이잖아요, 그제? 그래서 연꽃이 활짝 피어날 때는 연꽃만이 보이지 진흙은 보이지 않아. 그런데 그 웅덩이는 그대로 진흙은 안 보이도 웅덩이는 보이지요. 그때는 뭐냐면 진흙은 보이지 않아도 진흙을 받치고 있는 그 선정 웅덩이, 그 반, 열반할 때 반,
음. 음.
그 웅덩이와 같은 선정삼매는 보이는데 선정삼매는 탁 기반이 되어 있고 거기에 반야가 탁 드러나 있어서 반야삼매라 그래요.
음.
그래서 반야바라밀다심, 열반묘심 이런 식으로 말합니다.
음. 네.
이제 뭔 말인지 알겠어요? 반야삼매, 해인삼매 이렇게 말을 한단 말이에요.
네.
선정과 지혜만이 보이더라. 그리고 전체 한 덩어리 맞아 안 맞아?
맞아.
전체 한 덩어리더라. 번뇌의 실상은 번뇌의 모습은 사라져도 번뇌의 실상은 반야로 활짝 피어있다. 이제 이렇게 되고 난 뒤에는 연꽃이 탁 피고 나서 그래 되고는 선정과 연꽃은 전체가 하나면서 연꽃은 연꽃이고 웅덩이는 웅덩이고, 즉 무슨 말이냐면은 지혜광명은 지혜광명이고 선정삼매는 선정삼매인데 전체가 한 덩어리더라. 번뇌도 결국 어디서 나왔나, 번뇌가 어디서 나왔나 전혀 반야실상에 나왔더라. 나머지 반야가 푹 피어나서니 번뇌 실상이 드러났으니 번뇌는 오고, 무명 번뇌는 오고 간데 없이 모습을 감추고 반야 속으로 모습을 감춰버렸죠. 이제 이렇게 되더라. 이제 이렇게 되었을 때 이제 이거를 발견한 거를 우리는 견성이라고 성불이라고 말을 한다. 이제 이렇게 이해를 하고, 반야가 활짝 연꽃처럼 피어났는데 피어난 모습을 보니까 반야는 애초부터 진흙 속에 때묻지 않았더라. 이제 이해갑니까?
네.
반야라는 그 참다운 마음은, 반야락하는 금강 반야락하는 참다운 마음은 애초부터 그 진흙 속에 있으면서도 때가 묻지 않았다. 즉 무슨 말이냐? 항상 열반 속에 있으면서, 즉 번뇌 속에 있으면서, 번뇌와 선정 속에 있으면서, 가운데 있으면서 그 진흙에 때가 묻지 않았더라는 거야. 본래부터 때 안 묻었더라는 거야. 아무 때가 묻지 않아서 활짝 피어날 수 있더라. 그러니까 피어나서 보니까 때 묻지 않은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런데 피어나기 전에도 원래 때 묻지 않았더라.
무셨어.
그래서 번뇌 속에는, 우리의 그 번뇌 속에는 엉망진창인 가장 진흙탕물과 같은 엉망진창인 이 번뇌망상 속에는, 번뇌망상에는 때 묻지 않는 참다운 진여가 있다.
음.
그 진여라 하죠.
예.
진여가 있다. 진여심이라는 게 있다. 이 진여심이라는 마음이 연꽃과 같아서 활짝 이것이 드러나고 나면, 열반에 의지해서 드러나고 나면은 그 진흙탕물을 오고 간데 없이 모습을 감춰버리고 선정과 그 진흙탕물을 받치고 있는 웅덩이와 선정과 활짝 피어난 연꽃만이 보일 뿐이다. 자, 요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 겁니다.
네.
자, 오늘 여기까지 설명하는데.